졸업증서 강다은. 위 어린이는 본원에서 소정의 교육을 받았으므로 이 증서를 수여합니다. 이천이십삼 년 이월 십일일 뽀로롱 어린이집 원장 조숙희. 강다인. 졸업증서 이름 강다인 이와 같습니다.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고규민. 졸업증서 고규민. 위 어린이는 본원에서 소정의 교육을 받았으므로 이 증서를 수여합니다. 이천이십삼 년 이월 십일일 뽀로롱 어린이집 원장 조숙희. 김도하. 졸업증서 이름 김도하 이와 같습니다. 김민준. 졸업증서 이름 김민준 이와 같습니다. 김지민. 졸업증서 이름 김지민 이와 같습니다. 노은지. 졸업증서 이름 노은지 이와 같습니다. 졸업증서 이름 민재이 이와 같습니다. 박재민. 졸업증서 이름 박재민 이와 같습니다. 박지아. 졸업증서 이름 박지아 이와 같습니다. 윤민찬. 졸업증서 이름 윤민찬 이와 같습니다. 이주원. 졸업증서 이름 이주원 이와 같습니다.
전서빈 졸업증서 이름 전서빈 이와 같습니다. 정서윤 졸업증서 이름 정서윤 이와 같습니다. 정주영 졸업증서 이름 정주영 이와 같습니다. 최우혁 졸업증서 이름 최우혁 이와 같습니다. 최주찬 졸업증서 이름 최주찬 이와 같습니다. 자.